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 여자로 최근에 파혼을 했습니다. 막돼먹은 인간들과 가족이 되기 전에 파탄이 나버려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답니다.
결혼하면 신혼여행 갈 곳 목록 말이야. 너무 번잡한 것 같아서 내가 그냥 정했어.
무슨 말이야? 왜 그걸 오빠 멋대로 정해?
어차피 우리 둘이 함께 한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잖아. 한 번뿐인 신혼여행 어쩌니 해도 앞으로도 자주 가게 될 텐데 뭔 걱정이래.
회사 일이야 오빠가 내 상사니까 그렇게 독단으로 처리해도 내가 상관 안 해. 그런데 이제 곧 부부 될 텐데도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일 처리할 거야?
언제는 내가 결정하고 추진하는 게 멋있다더니?
그야 회사 상사로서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싫다고? 어딘지 들어보지도 않고? 너가 좋아하는 것부터 뭐 싫어하는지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나야.
그래, 오빠는 항상 내 마음 잘 알고 잘 읽지. 내 의견 없이 인생에 한 번뿐일 신혼여행지를 멋대로 정해주는 것도 내가 원한 거였어. 너무너무 고마워.
장모님 비꼬는 거 짜증난다더니 너도 똑같이 하네. 적당히 해. 나 열받으려고 하니까.
적어도 함께 정할 수 있는 건 같이 논의하고 결정하자는 말이야. 열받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내가 지루한 거 맞고 드레스라든가 식장 어디로 할지 재미있는 건 너한테 맡기려고 했지.
그렇게 오빠가 배려심 많은 사람인 줄은 미처 몰랐네. 어쩌면 내가 지루하길 바랐을 수도 있잖아. 그 생각까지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알겠어. 이제 모든 거 너랑 다 의논할게. 신혼여행지 갈 건데 가서 첫 끼니를 먹을 때 뭘로 결제하고 누가 먼저 일어서면 좋을까? 식후에 화장실에 갈지 안 갈지도 정하자.
오빠, 사람 참 질리게 하는 거 알아? 가뜩이나 결혼 앞두고 심란한데 이렇게 나 긁어놔야 해?
나는 너한테 아쉬운 소리 하기 전에 좋은 소식 전하려고 했던 거였어. 근데 내가 멋대로 정했다느니 하면서 비꼬니까 빡치는 거 아냐.
이게 좋은 소식이면 아쉬운 소리는 또 뭔지 모르겠다. 대체 뭔데?
엄마가 너 그래도 한 번은 봐야겠다고 하시네. 결혼 반대하는 거 내가 간신히 설득했어. 그러니까 점수 제대로 따라고.
언제는 아버님한테만 허락받는 걸로 충분하다더니 그걸 왜 지금 얘기해?
나라고 엄마가 맘 바뀔 줄 알았나? 축복받는 결혼하면 너도 좋고 나도 좋잖아. 그냥 시키는 대로 해. 그리고 나중에 장인어른도 나 인정하게 하고. 솔직히 약혼까지 한마당에 아직 얼굴 한번 못 뵌 게 말이나 되냐?
오빠랑 결혼하는 거 아무래도 좀 걱정이 많이 되시나 봐.
장인어른도 착각이 심하시네. 솔직히 둘 중에 내가 아쉬운 처지지 너가 아쉬운 처지는 아니잖아. 난 이미 회사에서 자리 잡은 상황이고 넌 이제 신입인데.
회사에서 상사와 부하 직원 관계로 만난 남자친구. 일을 잘하고 리더십 있는 모습에 반해서 대쉬했고 약혼까지 하게 됐는데요. 알고 보니 독단적인 성격을 지닌 탓에 지낼수록 점점 마음이 멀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결혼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해보던 중 시어머니까지 힘들게 할까 싶으니 머리가 지끈거렸죠.
나 내 시엠이 될 사람이다. 진수한테 얘기 많이 들었다. 이제 회사 생활 오 개월 정도 됐다며?
네, 어머님. 진수 오빠가 얘기 잘해줬는지 궁금하네요.
얘기야 뭐 잘해줬다만 난 너 솔직히 그렇게 내 성에 차지는 않는구나.
네? 제가 혹시 무슨 잘못이라도 했을까요?
진수 어릴 때부터 똑부러지고 똑똑한 애라서 대기업 들어가서도 승승장구 중이야. 그 인물의 그 능력이면 여자들이 줄을 설 텐데 같은 회사 다니는 너 말고 그렇게 인물이 없었나 싶어서 그런다. 진수 회사에서 인기 많지 않니?
아니요. 콩깍지 씌인 건 저뿐인 것 같아요. 일은 잘하는데 성격 더럽다고 말도 많고요.
지금 내가 너 데리고 장난치는 걸로 보이니? 긴 말할 거 없고 너 주말에 한번 시간 내서 사돈분들 좀 데리고 오거라.
네? 갑자기 부모님을요? 엄마는 괜찮을지 몰라도 아빠까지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진수 안 보겠다는 것도 참기 힘든데 뭐 대단한 일을 하신다고 내 얼굴도 못 본다니? 무슨 회사 사장이라도 되는 줄 알겠구나.
죄송해요, 어머님. 대신 엄마라도 꼭 데리고 갈게요.
내가 너한테 부모님 데리고 오라고 한 건 부모를 보면 자식 수준을 알 수 있기 때문이다. 함께 밥 먹으면서 어떤 사람인지 어떤 수준인지 알고 나야 내가 안심을 하든 반대를 하든 정할 테고.
엄마한테도 그렇게 말씀드릴까요?
말씀드리고 내 앞에서 좀 잘 보이려고 하실지 아니면 평소대로 하게 하실지는 네 맘이지. 난 그냥 보이는 걸로 판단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거라. 그리고 정가 핏줄, 양반 집안이니까 예의 똑바로 차릴 생각하고 있고. 알겠니?
네, 어머님, 명심하고 잘 준비해서 갈게요. 졸지에 상견례만 혼자서 두 번을 가게 되신 엄마. 심기가 많이 불편한 중에 시어머니와의 대화를 들려줬더니 얼굴이 시뻘개질 정도로 화를 내셨습니다. 시어머니는 함께 음식을 하자더니 내내 소파에 앉아 쉬고 건성으로 일하고 엄마와 제게 죄다 일을 떠맡기셨죠.
너 당장 이 집안이랑 파혼해라. 너가 뭐가 아쉬워서 그런 시모 밑에서 사서 고생을 해?
내가 사서 고생을 왜 해. 그래도 아쉬운 쪽이 본인들인 거 알게 되면 알아서 비위 맞춰주겠지.
말만 사돈, 사돈하면서 일은 죄다 나한테 시키는 거 봤지? 너 결혼하면 고생길 훤할 거 불보듯 뻔하다. 뻔해.
엄마도 심했어. 아무리 열받아도 면전에 파출부 일에 익숙하다면서 비꼬면 어쩌자는 거야. 어머님 농담인지 아닌지 긴가민가 하는 눈치던데.
안 그래도 내가 그 말하려고 했다. 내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묻더라.
정말 파출부 출신이었냐고 완전 추궁조로. 그래서 난 파출부 했었고 남편은 건물 관리인 일한다고 말해줬지.
엄마는 내 결혼 돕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이럴수록 오히려 나랑 진수 씨만 힘들어지는 거 몰라?
내 결혼 방해하자는 거고 내 인생은 도우려는 거야. 부모 보면 자식 수준이 보이는데 진수 그것도 딱 알만하다. 너랑 결혼하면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다 너 부려먹을 거 훤해. 이번에 신혼여행지도 멋대로 정해서 너 열받았다며?
나름대로는 나 배려해준 거라던데?
그런 게 겹쳐서 결국 불화되는 거야. 괜히 결혼했다가 이혼 경력 남기지 말고 이 결혼 진지하게 다시 생각해봐라. 사람끼리는 수준 차이라는 게 있는 거야.
수준 차이? 우리 아빠가 회사 사장님이라는 거? 그런 걸로 사람 가르는 게 오히려 더 수준 떨어지는 거 아니야?
내가 수준 말하면서 돈 얘기 꺼냈었니? 돈이 아니라 사람들 하는 행동이며 말만 가지고 판단한 거야. 우리한테 하는 거 네 아빠가 봤으면 다 뒤집어 놨을 거다.
무슨 말인지 알겠으니까 잔소리 그만해.
아이고, 엄마가 너 잔소리 그만하라고 하면 딱 그쳐야 하는 사람인 줄 몰랐네? 그것도 모르고 엇나가는 딸 계속 잔소리해줘서 미안.
비꼬지 좀 마. 나 엄마 말버릇 입에 배겠어. 사실 시어머니를 실제로 보게 되자 정말 결혼을 물리고 싶은 마음이 강해졌는데요. 그 와중에 예비신랑은 달라지고 변화한 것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나 바쁘니까 피피티랑 업무 일지 보고서 다 작성해놔.
뭐? 그거 오빠 일이잖아. 왜 갑자기 그것들 나한테 다 시키는 건데?
내가 암벽 등반 스포츠 시작했잖아. 그거 하다가 손가락 다쳤거든.
뭐? 암벽 등반 위험하다고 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거 하다가 다치는 사람 있다고 내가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 또 멋대로 시작했다고?
너는 자꾸 날 가두고 순종하게 만들려는 모양인데 갇혀서 살고 그런 남자 아니거든? 자유분방하고 거칠고 상남자. 그게 나 정진수야. 알아?
그래서 멋대로 다치고 지 잃은 애인한테 미루고 아주 상남자 노릇 제대로 하네?
다쳤을 때 위로는커녕 비난이나 받고 있자니까 회의감이 든다. 너 진짜 나랑 결혼하고 싶은 건 맞아? 앞으로 내조하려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무슨 또 내조야. 나 회사 계속 다닐 건데. 회사 사장이 내 목표거든?
또 또 헛소리한다. 남자가 돈 벌고 가정 책임지고 여자는 집안일하면서 애 돌보고 이게 정해진 순리인데 왜 또 삐딱하게 굴어? 너 세상에 불만 있냐?
오빠야말로 세상 이상한 소리를 한다. 왜 그런 것들을 혼자서 정하고 이렇게 통보하는데? 암벽 등반 멋대로 하는 거며 내가 회사 관두는 거며 오빠 일 나한테 짬 시키는 거며 왜 죄다 혼자서 상의도 없이 결정을 하냐고.
원래 정가 집안이 좀 양반 집안이고 잘 나가는 핏줄이라 그래.
리더들의 덕목이라는 게 또 그런 법이잖아. 비난받고 오해 사고 그러더라도 추진할 건 추진해야 하는.
그래서 지금 나 퇴사는 확정된 거네?
집안일도 일이야. 육아도 일이고. 애 혼자서 새 키우려면 회사 다니면서는 무리지.
애를 왜 내가 셋이나 낳는데? 거봐, 이것도 또 멋대로 정했어.
알았어. 둘만 낳자 그럼.
선심 쓰듯이 말하는 거 보니까 진짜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구나? 오빠 스스로 잘못 깨닫기 전까지 나한테 앞으로 말 걸지 마. 알겠어?
뭔 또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야. 모르겠다면 어쩔 건데?
대꾸 안 할 거니까 사과할 때 말고는 말 걸어도 소용없어.
내가 아무리 그날 일을 곱씹어봐도 이해가 안 가더구나.
그날 일이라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말투며 교양 있게 하길래 아닐 거라고 생각했다. 근데 내가 정색하고 물어봐도 그렇다고 하니 이건 따질 일이다 싶어서. 너 똑바로 말해보거라. 니 애미 파출부했다는 게 사실이냐? 나중에는 아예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노비 집안 출신이었다고 하던데 이게 진짜라면 정말 심각한 일이다.
그게 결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일인가요?
이거 이거 말 돌리는 거 보니까 진짜인가 보네. 세상에 무슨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다 있니?
네, 맞아요. 저희 가족 노비 집안 출신이고 엄마는 파출부에 아빠는 건물 관리인이세요.
이실직고 하면 내 맘이 바뀔 줄 알았니? 너 당장 우리 아들이랑 파혼해라.
진짜요? 후회하실 텐데요. 노비 집안 출신이라도 양반 집안 어쩌고 하는 쪽보다 훨씬 교양 있고 잘 살 수도 있잖아요.
지금 너 하는 말본새만 봐도 얼마나 글러먹은 집안인지 알겠다. 노예 집안 주제에 어디 우리 귀한 아들을 넘봐? 파혼하라면 파혼해.
아이고, 아줌마. 진짜 재미있으신 분이네. 요즘 세상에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지?
뭐? 아줌마? 어디 노비가 미쳐가지고 양반한테 대들어?
아줌마 수준 떨어지는 거 보니 양반 집안이라고 해봤자 뭐 별거 없네. 아님, 뭐 족보라도 돈으로 구매하셨수? 그 족보 당장 우리가 사도 수백 개는 그냥 살 것 같은데?
애초에 족보를 사니마니 하는 것만 봐도 수준이 보이는구나. 어디 거지의 노예 집안 주제에 족보를 사겠대? 하는 말이 죄다 허언이니 믿을 수가 없구나. 네 애비 사실 건물 관리인도 아니고 실은 노숙자라서 안 보이는 거 아니니?
아줌마, 건물 세 개 가지고 있는 노예가 어디 있겠어요.
뭐? 건물이라니. 너 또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진수 씨 입사 초부터 싸게 입주해 있던 집이며 주변 상가며 죄다 우리 집안 거예요. 아빠는 회사 사장이고요.
애가 실성을 했구나. 실성을 했어. 그러면 진즉에 말을 하지 않고 왜 감추고 있었던 건데?
하도 돈 보고 접근하는 남자들 많으니까 숨긴 거지. 지금처럼 댁 같은 사람들 꼬이는 거 거름망 역할 톡톡히 해주잖아.
말 안 되는 소리라면 좀 믿어지게 해라. 너처럼 싸가지 없고 거짓말만 하는 애는 앞으로 절대 받아줄 일 없으니까 나중에 후회 마라.
네, 감사합니다. 결국 전 예비신랑과 파혼을 하게 됐습니다. 아버지가 집값을 올리자 싸게 입주해 있던 진수 씨는 울며 겨자 먹기로 얼마 뒤 방을 빼야 했는데요. 그 일이 있고서야 진실을 알게 됐는지 두 모자는 잘못했다며 매달려오더군요. 파혼 당시 제게 연락도 없던 전 남자친구며 막대먹은 시어머니를 받아줄 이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양반이니 노비니 차별의식을 가진 사람들과 엮이기도 싫었고요. 전 남자친구는 절 볼 때마다 괴로웠는지 찔려서인지 얼마 전에 퇴사를 했는데요. 그때 일 때문에 파혼까지의 과정이 떠올라 사연을 작성해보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동민 엄마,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미애 언니, 안녕하세요. 연락 주신 건 정말 오랜만이네요. 그러게. 우리 재승이가 축구 동아리를 그만두고 나서부터니까 거의 반년 만이네. 동민이는 아직 계속 축구하고 있어? 네, 아직 하고 있어요. 재승이가 동아리를 관뒀을 때 엄청 서운해했어요. 그렇구나. 오랜만에 연락을 다 하고 어쩐 일이에요? 아니, 별로 중요한 일은 아닌데 우리 재승이가 국제중학교 수험 쳤잖아. 오늘 그 결과가 나왔거든. 아, 그러셨구나. 잘 됐어요? 당연히 합격했지. 심지어 그 유명한 화제국제중학교에. 우와, 대단하네요. 거기 완전 유명한 학교잖아요. 명문고 명문대 입학생들도 많이 배출해낸 학교던데 정말 축하드려요. 뭐, 우리 재승이 정도면 식은 죽 먹기지. 들인 돈이랑 공부량이 남들이랑 차원이 다르잖아. 유명한 일타 강사들이 있는 학원을 다섯 개나 등록하고 집에서도 매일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은 공부시켰거든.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떨어졌으면 집에서 쫓아냈을 거야. 어머, 그렇게나요? 엄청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냥 힘든 정도가 아니지. 학원비가 매달 이백만 원은 들었고 집에서 공부할 때는 계속 옆에 붙어서 지켜봤거든. 수험생을 둔 엄마는 뼈 빠지게 힘들지. 아, 그러셨구나. 언니도 그렇지만 재승이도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뭐, 자기는 수험 같은 거 신경 안 써도 되겠다. 동민이는 그냥 공립중학교로 가지? 아니요, 저희 애도 수험을 보긴 했어요. 다행히 합격했고요.
어머, 그래? 동민이는 그냥 집 앞 학교나 보낼 줄 알았는데 뭐 다행히도 운이 좋았나 보네. 네? 무슨 뜻이에요? 음? 말 그대로지. 동민이는 입시 시즌 때도 축구나 하고 놀기만 했잖아. 그런데도 합격한 거면 보통 운이 좋아서는 안 되지. 아, 아니면 수험을 친 학교도 별 볼일 없는 학교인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애를 학원에 안 보낸 것도 모자라서 그렇게 칠렐레 팔렐레 놀러 다니는 걸 방치해뒀으면서 상식적으로 동민이가 명문학교에 붙겠어? 우리 재승이는 진작에 축구는 관두고 입시에 전념했거든. 자기네 아들에 비하면 공부머리랑 마음가짐 자체가 다르지. 아니, 동민이도 공부 열심히 했어요. 학원을 보내지는 않았지만 공부량도 부족하지 않았고요. 그 덕에 중학교 입시도 성공적으로 마쳤어요. 그렇게 뻔히 다 보이는 거짓말은 하지 말자. 머릿속에 놀 생각밖에 없는 남자애가 집에서 얌전히 공부를 했겠어? 학원에 다닌다면 얘기가 또 다르겠지만. 아, 자기 설마 학원에 못 보낸 거야? 돈이 없어서? 어머나, 그러면 미안해서 어떡해? 내가 없는 사람들 마음은 잘 모르거든. 미애 언니, 아까부터 뭐예요? 남을 바보 취급하는 말투로 비꼬기나 하고 내가 뭐 없는 말 했어? 코딱지만한 지역 축구팀에서 재능 좀 있다고 아무리 떠받들여줘봤자 사회 나가면 그딴 건 아무짝에도 쓸모없잖아. 이 세상은 학력과 결과가 전부거든. 설마 저희 아들이 축구팀 주장이 돼서 그래요? 언니는 재승이가 될 거라고 호언장담했으니까요. 설마 그 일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 글쎄, 잘 모르겠네. 난 애들 놀이보다는 공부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우리 재승이는 명문중학교에 들어가서 앞으로 승리자의 길을 걸어나갈 거야. 돈과 시간과 정성을 들인 보람이 있네. 자기랑 자기 아들은 계속 사회의 밑바닥이나 떠돌겠지. 하필 가장 중요한 순간에 집에 돈이 없어서 학원도 못 보내고 없는 집 애들은 참 불쌍하다니까. 언니, 실은 저희 애요. 왜? 한국대학교 부설중학교에 입학했어요. 뭐? 한국대학교 부설중학교 그 한대부중? 그렇게 줄여 말하는지는 모르지만 아마 언니가 알고 있는 그 대학 부설중이 맞을 거예요. 입시 준비하는 엄마들 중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지. 전국에서 제일 유명한 학교라서 매년 모집 정원에 여섯 배가 넘는 지원자가 몰리잖아. 한국대까지 탄탄대로로 갈 수 있고 성적이 좋으면 장학금도 주는 데다가 해외 자매학교에서 유학할 기회도 있다는 그 학교. 아, 네, 거기 맞아요. 그 한국대 부설중학교에 저희 애가 합격했어요. 뭐? 말도 안 돼. 자기네 애는 공부는 거들떠도 안 봤잖아. 입시 시즌에도 학원은커녕 뻔질나게 축구장에 가서 놀기만 하던데? 그런 애가 그 명문 중학교에 합격할 리가 없잖아. 아무리 우리 애가 국제중 붙은 게 배 아파도 그렇지. 그렇게 터무니없는 거짓말로 허세 부려봤자 금방 들킬걸?
거짓말 아니에요. 언니 말대로 저희 아들은 축구팀 훈련도 계속 받았어요. 근데 그건 입시 공부 외의 시간에 간 것뿐이에요. 책상에만 붙어 있으면 몸이 둔해지니까 운동도 좀 해야 머리도 맑아지고 공부가 잘 되거든요. 그 외의 시간은 학교랑 집에서 공부시켰어요. 근데 학원에도 안 보냈잖아. 집에서 공부 좀 한다고 합격할 학교가 아니라고. 선생님한테 기출문제집을 잔뜩 받아서 모르는 부분은 질문해가며 빈틈없이 약한 과목을 대비했거든요. 그리고 저희 큰애도 한국대 부설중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큰애가 공부를 가르쳐주기도 했고요. 그래서 굳이 학원에 다닐 필요도 없었죠. 뭐야, 큰애도 한대부중이라고? 네, 그런데요? 말씀드린 적 없었나요? 처음 듣는데? 어떻게 자기네 애들이 그 학교에 들어가? 우리 재승이는 국제중도 겨우 들어갔다고 선생님이 그랬는데. 그거야 의지의 차이가 아니겠어요? 의지의 차이라고? 우리 아들한테 의지가 없었단 거야? 아니요, 그런 뜻이 아니라요. 아시다시피 저희 아들은 축구를 좋아하잖아요. 한국대 부설중학교에 갔으니 크게 뒤처지지 않는 이상 입시는 어렵지 않을 테니 축구도 계속할 수 있고 거기다 해외 유학에도 관심이 있나 봐요. 외국 자매 학교가 동경하는 축구 선수의 모교라네요. 언젠가 그 선수랑 같은 팀에서 뛰고 싶다는 마음이 저희 아들의 의지를 북돋아준 것 같아요. 낙제점이나 받을걸? 공부에는 동기부여가 중요하니까요. 죄송해요. 겉보기에는 노력도 안 하는 없는 집 자식인데 초일류 명문학교에 합격했네요. 그래도 언니 말대로 이 세상은 결과가 전부라잖아요. 뭐라고? 감히 건방지게. 아무리 명문학교라도 수업을 못 따라가면 아무 의미 없거든? 어차피 니네 아들은 낙제점이나 받을걸? 해외 유학 대상자는 성적 우수자라서 괜찮아요. 그건 그렇고 재승이는 괜찮나요? 그 국제고도 꽤 알아주는 명문이라 수업 진도도 엄청 빠르다던데. 저희 동민이 말로는 재승이가 수업 중에 졸거나 몸 상태가 안 좋은지 보건실에 가는 경우가 많아서 지금 수업도 따라가기 힘들어 보인다던데. 국제중 수업에 적응할 수 있을까요? 자기가 걱정하지 않아도 문제 없거든? 못 따라가면 그만큼 공부시키면 되지. 학원도 늘리고 과외도 추가하고 돈을 들여서 공부 시간을 더 늘리면 그게 정말로 재승이를 위한 걸까요? 뭐? 재승이가 엄마한테는 비밀로 해달라고 해서 지금껏 말하지 못했지만 재승이가 축구를 그만둔 다음날 저희 집에 찾아왔어요. 축구 그만두기 싫다고 목 놓아 울더라고요. 재승이가? 축구를 관둘 바에는 입시를 관두고 싶지만 그런 얘기를 엄마한테 하면 집에서 쫓겨날 거라고 과호흡이 올 정도로 엉엉 울었어요. 재승이가 그랬다고? 동민이도 마음 아파했어요. 재승이가 입시 때문에 축구를 그만뒀을 때 재승이는 축구에 재능도 있는데 너무 아깝다고, 중학교 올라가서도 같이 축구하고 싶었는데 너무 슬프다고 그랬어요. 그런 말을 저기요, 미애 언니. 아이의 꿈을 빼앗아 벼랑 끝에 몰아세우고 몸도 마음도 상처 입혀 억지로 공부를 시키는 게 정말로 재승이를 위한 거라고 생각해요? 아이를 자기 욕심 채우기 위한 도구로 쓰는 건 아니고요? 아니야! 아, 난 그럴 생각은... 재승이가 수업 중에 졸고 보건실에 가는 것도 학원이랑 공부 시간을 늘린 탓이에요. 국제중 수업에 뒤처지지 않도록 과외까지 붙이면 정말로 재승이 몸이 남아나지 않을 거예요. 그게 언니가 정말로 바라는 거예요? 그럴 리가 없잖아. 우리 재승이보다 소중한 건 없다고. 그럼요. 자기 자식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죠. 그렇다면 조금이라도 재승이 얘기도 들어주세요. 가능하면 재승이의 소망을 이뤄주시고요. 학력도 중요하지만 재승이의 인생이잖아요. 재승이가 원하는 대로 하게 해주세요. 음, 그렇지. 미안해. 자기한테 괜히 말도 안 되는 면박이나 주고. 덕분에 제정신이 든 것 같아. 재승이랑 제대로 얘기해볼게. 네, 꼭 그렇게 하세요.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랄게요. 그 후 미애 언니는 재승이와 얘기를 나눈 결과 국제중학교 입학을 포기하고 공립중학교에 다니기로 했답니다. 새로운 학교는 재승이에게 잘 맞았는지 축구팀에도 복귀해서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네요. 저도 동민이도 재승이가 기운을 찾아서 정말 기뻤어요.